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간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정작 통장 잔고 앞에서는 왜 그렇게 흔들립니까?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면서 월요일 아침 숫자를 보고 마음이 오르내리는 것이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입술로는 부족함이 없다 말하지만 생활의 선택은 여전히 돈이 기준이 되고 맙니다. 이 모습이 오늘 우리의 믿음의 민낯입니다. 돈 자체가 악은 아닙니다. 예수님도 세금을 가이사에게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돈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는 순간 문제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통해 돈을 얻고 싶어 하는가라는 근본 질문에 직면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내 재정적 욕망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장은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나서 일부를 자신의 양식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반대입니다. 먼저 내 것을 챙긴 후 남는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손익 계산이 먼저 움직이는 삶, 그것은 영적 위선 아닙니까? 신명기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만나를 주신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떡이 끊기면 말씀도 잊어버립니다. 수입이 줄면 예배가 흔들리고 기도가 식고 헌신이 멈춥니다. 결국 말씀보다 돈의 유무가 삶을 흔들어 버립니다. 성경은 돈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돈이 많으면 능력 있어 보이고 없으면 무능해 보이게 만듭니다. 부자 청년이 재산을 버리지 못하고 돌아선 이유가 무엇입니까? 겉으로는 계명을 다 지켰지만 실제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따른다고 말하지만 돈 앞에서는 주저하며 돌아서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는 돈을 텅 빈 웅덩이에 비유했습니다. 아무리 채워도 만족할 수 없고 결국 흘러나갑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웅덩이를 더 깊게 파며 말씀보다 돈에 기대어 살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경우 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처럼 포장하지만 그 안에는 나의 체면과 계산이 숨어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가진 것을 나누었고 가난한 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 안에는 헌금 액수와 재정 후원에 따라 인정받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엘리의 아들들은 제사장의 직분을 개인의 욕망을 위해 이용했습니다. 오늘의 교회도 다시 그 길을 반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헌금이 사유화되고 사역이 직업처럼 변질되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인지 아니면 손해보지 않으려는 변명으로 포장하는 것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분명히 경고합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실제로 누구를 섬기고 있습니까? 우리의 시간, 정성, 돈이 무엇에 가장 많이 쓰이는지 보면 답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는 이미 말씀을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돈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드러난 탐욕이 아니라 경건을 가장한 탐욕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다는 명분 속에 내 욕망을 채운다면 그것은 가장 큰 위선입니다. 말씀이 기준이라면 이제 돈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돈을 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돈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말씀 자체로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말씀을 이용하는 신앙에 머물러 있습니까? 돈 앞에서 우리의 진짜 모습은 드러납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흔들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고 결단했으면서도 왜 삶의 가장 민감한 문제는 늘 돈입니까? 주님을 따른다고 고백하지만 직장과 사업, 삶의 방향을 결정할 때는 하나님보다 수입과 안정, 보장된 미래를 먼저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중심에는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나도 손해보지 않는 길을 찾으려는 이중적인 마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이 아니라 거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때로 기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이렇게 살았으니 이 정도는 보상받아야 하는 것 아닌가. 그러나 이런 태도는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을 통해 무엇인가를 얻고 싶어 하는 동기를 드러냅니다. 성경은 아무리 많이 가지고 드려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합니다. 중심이 하나님께 향하지 않는 헌신은 헛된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가져온 금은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그 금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축복으로 우상을 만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주신 재물과 기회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사용하기보다 나의 자랑과 안정을 위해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종종 좋은 일이 생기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계약이 성사되고 수입이 늘면 축복이라 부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일이 끊기고 계획이 무산될 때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은 좋은 결과가 있을 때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무리들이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따라온 것을 아셨습니다. 그들은 표적보다 배부름에 마음을 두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그분 자체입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는 안정과 풍요입니까? 많은 이들은 돈도 필요하고 말씀도 중요하니 둘 다 잘 지키면 되지 않겠냐고 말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순서입니다. 하나님이 먼저입니까? 아니면 돈이 먼저입니까? 순서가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셨습니다. 신앙은 중심을 드리는 데 있습니다. 또한 조심할 것은 돈이 많아진 이후 오히려 말씀을 잃어버리는 경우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시작했지만 재물이 쌓이자 교만해지고 여유가 생기자 기도는 사라지고 영향력이 커지자 말씀은 희미해집니다. 탐욕은 사람이 구한 것이 오히려 그를 무너뜨리게 만듭니다. 민수기에서 이스라엘이 고기를 원했을 때 하나님은 허락하셨지만 그 욕망이 결국 재앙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바울은 매와 감옥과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돈이 있든 없든 자유롭든 갇혀있든 말씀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진짜 말씀을 먹고 사는 삶입니다. 조건이 아니라 말씀 위에 서는 것. 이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세상의 기준 위에 있습니까? 아니면 말씀 위에 있습니까? 오늘 이 질문은 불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마주해야 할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살피십니다. 손해를 감수하고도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가? 그것이 진짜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정말 말씀이 기준이라면 왜 가장 중요한 선택의 순간마다 돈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재정적 보장이 없으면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제자들을 부르실 때 그들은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습니다. 그것은 생계를 내려놓은 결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면서도 생활은 반드시 안전하게 보장되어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제자도의 순종이 아니라 조건부 계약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은 돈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하나님도 아시고 우리도 압니다. 마지막 순간의 선택을 좌우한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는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산다고 하지만 정작 재정의 문제만큼은 내 영역으로 남겨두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모든 것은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나 돈 문제만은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신앙의 위선이 시작됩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날마다 만나를 주셨습니다. 하루 분량만 거두어야 했고 더 거두어 저장하려 하면 썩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날마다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훈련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하루를 채우실 하나님을 쉽게 믿지 못합니다. 내일과 내년, 10년 후까지의 보장이 없으면 불안합니다. 이것은 신뢰의 부족입니다. 진짜 믿음은 계산보다 먼저 움직입니다. 말씀은 인간적인 손해처럼 보이는 상황에서도 발걸음을 떼게 합니다. 세상 기준에선 미련하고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순종하는 것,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해득실을 먼저 따지고 수입과 안정 여부를 고려한 후에야 움직입니다. 결국 말씀은 기준이 아니라 조건으로 전락합니다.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은 풍요 속에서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고통할 때는 부르짖었지만 평안할 때는 우상을 따랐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도 비슷합니다. 부족했을 때는 눈물로 기도했지만 돈이 많아지자 기도는 줄어들고 예배도 느슨해졌습니다. 돈은 사람을 빠르게 바꾸지만 정작 자신은 변한 줄조차 모릅니다. 헌금 역시 진짜 믿음을 드러내는 자리입니다. 여유가 있을 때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부족해도 믿음으로 드릴 때 고백이 됩니다. 엘리야에게 마지막 음식을 내어놓은 사르밧 과부가 그 예입니다. 계산된 행동이 아니라 믿음의 결단이었습니다. 우리의 헌금은 고백입니까? 아니면 더 받기 위한 기대입니까? 사도행전에서 바나바는 자기 땅을 팔아 공동체에 바쳤습니다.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일부만 드리고도 전부를 드렸다고 속였습니다. 그들이 무너진 이유는 금액 때문이 아니라 거짓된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헌신에도 그런 거짓은 없습니까? 주님 앞이 아니라 사람 앞에 보이려는 신앙이 자리 잡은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은 금액보다 중심을 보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듯이 제물이 아니라 깨어진 심령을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지출과 소비, 카드 내역을 보면 말씀의 흔적은 희미하고 자기 욕망만 남아있지 않습니까? 진짜 기적은 더 벌고 더 쌓는 것이 아니라 덜 쓰고 더 나누는 것입니다. 말씀 때문에 손해를 감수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기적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신앙은 돈이 기준입니까? 아니면 말씀이 기준입니까? 선택은 삶에 드러납니다. 돈이 기준이 되면 신앙은 타협하고 말씀이 기준이 되면 돈은 단순한 도구가 됩니다. 말씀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만 돈은 우리를 지배합니다. 이제는 분명히 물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의 삶에서 돈 때문에 말씀을 뒤로 미룬 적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돈 때문에 기도가 멈췄던 순간, 돈 때문에 순종을 보류했던 순간은 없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자연스럽게 여겨왔고 문제없다고 스스로 위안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죄는 언제나 조용히 스며듭니다. 말씀은 크게 울리지만 돈은 부드럽게 속삭이며 유혹합니다. 말씀으로 산다는 말은 단순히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기준이 되어 우리의 결정과 선택을 실제로 이끌어야 합니다. 그런데 손해가 보일까 두려운 순간 우리는 말씀보다 계산을 먼저 세웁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중하지만 마음은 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배 자세가 아니라 삶 전체에 대한 진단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통장 잔고에 묶여 있다면 말씀을 먹고 산다는 고백은 빈 껍데기일 뿐입니다. 로마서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세상의 기준은 돈이 힘이고 돈이 안전이며 돈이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은 정반대입니다. 없는 자를 들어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를 통해 강한 자를 낮추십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주시며 오직 말씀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흐름 중 어떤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아간은 재물을 탐내다 공동체를 위기로 몰아넣었고 사울은 두려움의 재빠른 계산으로 제사를 어기며 하나님의 뜻을 놓쳤습니다. 솔로몬도 처음에는 지혜를 구했으나 점점 재물과 욕망에 끌려 타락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지만 어느 순간 재물이 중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의 삶은 단순히 성경 구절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직장을 선택할 때, 거래를 맺을 때, 사업을 확장하거나 접을 때 먼저 떠오르는 질문이 이익이 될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질문의 순서를 바꾸어 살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소유를 팔아 나누며 가난한 자를 돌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고자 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교회는 비교와 계산이 더 앞섭니다. 나눔은 사라지고 차이가 계급처럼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이 돈보다 먼저가 되려면 훈련이 필요합니다. 작은 손해를 감수하는 연습, 정직한 신고와 양심적 거래, 대가 없는 선행과 나눔이 반복될 때 말씀은 뿌리를 내립니다. 또한 돈 문제를 숨기지 않고 기도로 드러내야 합니다. 수입과 지출, 미래의 불안까지 하나님께 내어놓을 때 말씀의 빛이 비추기 시작합니다.
나눔 역시 탐욕을 무너뜨리는 도끼가 됩니다. 작은 것을 드리더라도 그 중심이 하나님께 향한다면 그것이 참된 믿음의 고백입니다. 결국 말씀 중심의 삶은 신뢰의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앞에서 멈춰선 것은 약속을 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돈을 더 현실적이라 여긴다면 말씀은 삶에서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회복은 새로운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삶 전체를 다시 말씀 앞에 꿇게 할 때 시작됩니다. 말씀을 돈보다 깊이, 돈보다 먼저 두는 삶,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질서이며 진짜 변화입니다. 여러분의 중심은 지금 어디에 뿌리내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돈 앞에서 흔들린 신앙의 모습을 돌아보고 회복의 길을 살펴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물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정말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말하면서도 돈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이 질문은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직접 던지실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 대답은 말이 아니라 지금까지의 삶으로 이미 제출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책상 위에 성경을 올려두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선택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준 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합니다. 우선순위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돈 문제가 풀리지 않았더라도 가장 먼저 말씀을 붙드는 것이 믿음입니다. 신앙은 화려한 말이 아니라 드러난 선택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었는지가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계산 위에 쌓은 순종은 언젠가 무너지지만 말씀 위에 세운 순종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하신 것, 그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작은 선택이 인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돈 때문에 타협한 작은 선택들이 쌓이면 결국 신앙 전체가 무너집니다. 반대로 말씀 때문에 감수한 작은 손해들이 쌓이면 영혼이 든든히 세워집니다. 지금 보기에 하찮아 보이는 결정이 내일의 신앙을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돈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말씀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순종은 거래가 아니라 예배입니다. 손익 계산이 맞지 않아도 말씀에 따라가는 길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가 당장 따르지 않아도 그 길 위에는 항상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살피신다고 말합니다. 얼마나 벌었는지가 아니라 어떤 중심으로 선택했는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말이 아니라 중심의 순종입니다. 그래서 달라져야 합니다.
신앙은 단순한 생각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 선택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이제 결단하십시오. 돈이 아니라 말씀으로 결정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말씀으로 살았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돈 앞에서도 불안 앞에서도 말씀 때문에 이 길을 따른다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 믿음은 자유와 평안, 확신이라는 열매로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지갑과 소비, 계획 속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계시지 않다면 지금이 돌아설 때입니다. 무너졌다면 다시 세우고, 흔들렸다면 다시 붙으시고, 잃었다면 다시 회복하십시오. 그것도 말씀으로 하십시오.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말씀 앞에 엎드리는 사람, 말씀 때문에 웃고 눈물 흘릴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 사람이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